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 선포의 빌미를 만들기 위해 무인기로 북한을 도발하려 했다는 의혹을 수사하기 위해서 내란 특검이 오늘 오전 드론 작전사령부 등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한편 윤 전 대통령의 특검 조사는 오늘 오후로 예정이 돼 있는데 만약 오늘도 출석하지 않는다면 특검은 강제 구인을 검토할 것으로 보입니다. 유서영 기자입니다.
내란 특검이 이른바 평양 무인기 침투 시도 의혹과 관련해 본격적인 강제 수사에 나섰습니다. 특검팀은 오늘 오전부터 경기 포천 드론 작전사령부와 김용대 드론사령관의 집, 과천 방첩사와 국방부 등 군사 관련 장소 24곳에 수사관들을 보내 압수수색에 착수했습니다. 특검팀은 압수수색을 통해 윤 전 대통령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계엄 선포의 명분을 만들기 위해 평양으로 무인기를 보내 북한을 도발하는 등 불법적인 작전 지시를 한 정황을 확인할 방침입니다. 특검은 이미 지난해 10월 평양에 떨어진 무인기가 우리 군이 보낸 것이 맞고 무인기가 발각됐다는 북한의 발표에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오히려 좋아했다는 군 내부 제보자의 녹취를 확보한 바 있습니다. 특검은 압수물 분석과 관계자 조사를 진행하면서 윤 전 대통령과 김 전 장관, 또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등도 불러 조사할 전망입니다. 윤 전 대통령과 대통령 경호처 등이 올 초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을 저지하려 한 혐의도 수사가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오전 박종준 전 경호처장이 다시 특검에 출석했고 이진아 경비안전본부장도 특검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윤 전 대통령은 아직 오늘 낮 2시로 예정된 특검 조사에 출석할지 여부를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이 이번에도 조사에 불응하겠다고 나설 경우 특검은 강제 구인을 검토할 걸로 보입니다. MBC 뉴스 유서영입니다.